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아흔다섯 번째. 아무리 그래도 끝은 아니다. 아무리 그래도 끝은 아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요 시편 구십오 편은 하나님을 즐거이 예배하자, 하나님을 즐거이 예배하자로 그 호소로 시작이 됩니다. 오너라 우리가 주님께 즐거이 노래하자. 우리를 구원하시는 반석을 보고 소리 높여 외치자. 찬송을 부르며 그의 앞으로 나아가서 노래 가락에 맞추어 그분께 즐겁게 소리 높여 외치자. 이런 말씀을 읽으면 시편은 맨 이런 말씀밖에 없나 하면서 식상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편 구십오 편은요, 이 말씀은요 조금 다릅니다. 눈물겨울 정도로 안타까운 호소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즐거이 노래합시다. 소리를 높여 더 높여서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 좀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합시다 하고 울부짖는 거예요. 마치 불이 났을 때 불이야 하는 그런 심정으로 말입니다. 시편 기자가 왜 그렇게 심각합니까? 이 시편을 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가 비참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은 칠 절 하반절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이, 이것이 시편 구십오 편의 배경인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왜 우리 형편이 이렇게 비참해졌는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대언합니다. 팔 절, 므리바에서처럼 마사 광야에 있을 때처럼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여러분, 므리바, 마사라는 지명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는데 이 므리바는 다툼 이런 뜻이고요. 마사, 시험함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구원받았으며 아침마다 만나를 먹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를 받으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평 원망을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지명까지 바꾸셨겠습니까? 하나님 계속 말씀하십니다. 십 절에 사십 년을 지나면서 나는 그 세대를 보고 그 세대를 보고 싫증이 나서 그들은 마음이 빗나간 백성이요 나의 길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구나 하였고, 십일 절 내가 화가 나서 그들은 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맹세까지 하였다. 여러분, 약간은 거부감이 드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싫증을 내시고 화를 내시고 멸망시키리라 맹세까지 하실 수 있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돌이킬 가능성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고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팔 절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그 말은 마음이 돌덩어리 같아져서 더 이상 돌이킬 가능성이 없어졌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십 절 그들은 마음이 빗나간 백성이요 나의 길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다 죽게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완고해지는 것이 두려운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마디 두마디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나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왜요? 그렇게 마음이 돌덩어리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렸기 때문이죠. 시편 기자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예배는 죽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 즐거이 예배합시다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예배가 살아있으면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일찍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발발했을 때 대영 제국의 왕실은 당시 존경받던 영국 성공회 대주교 윌리엄 템플에게 대국민 방송 설교를 요청하게 됩니다. 당시에 영국은 나치 독일의 기세에 대항할 만한 객관적인 전력을 보유하지 못했고, 따라서 영국 국민들은 싸움을 하기도 전에 패배의식에 사로잡힌 채로 두려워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사람들은 도대체 이런 상황에서 윌리엄 템플이 무슨 말을 할 것인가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그의 설교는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대영 제국의 국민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내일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종을 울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역사의 주장자이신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그분을 경배하며 그동안의 우리의 죄, 민족의 죄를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십시다. 실제로 그들은 그렇게 했고 전쟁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을 보면 다윗은 매우 어려운 처지에 빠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살을 먹으려고 달려들고 군대가 자기를 향하여 진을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당당합니다. 일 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대단한 믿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윗에게 어떻게 이런 대단한 담대한 믿음이 가능했을까요? 그의 기도의 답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다고 했습니다. 사 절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 여호와의 집에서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기도입니다. 군대가 죽이려고 달려드는 상황이라면 무엇을 소원할까요? 마땅히 하나님 살려주세요, 적들을 물리쳐주세요 라고 구해야 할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은 죽느냐 사느냐 하는 순간에 예배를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평소 예배를 통하여 늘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살아왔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주님의 함께 하심을 예배를 통하여 경험하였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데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그 위급한 상황에서도요, 그의 소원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때요, 점검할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예배는 어떤가? 예배를 드려도 형식적으로 드리게 되고, 마음으로는 아, 예배하기 싫다, 찬양할 기분이 아닌데 왜 이렇게 짜증만 나지 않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위기보다 큰 위기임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와이엠의 유명한 사역자인 진 다니엘 여사가 신학, 신학생 때 과로로 쓰러져 크게 낙심하였을 때 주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진 다니엘은 주님께 물었습니다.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나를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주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네가 할 수 없는 일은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내가 다 할 테니까. 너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면 돼. 여러분, 진 다니엘은 자신이 병상에 누워 있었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음을 알았습니다. 예배였습니다. 조용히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주님의 임재하심과 영광이 자기 위로 흘러넘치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찬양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예배를 점검해야 합니다. 예배가 죽으면 다 죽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늘 예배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